Show me your face, lay back, lay back, ready or not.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죄송합니다.
뭐야.
좀 더 솔직해진 너와 날 원해. 긴 어둠 속에 터지듯 피어난 your broken heart 날 이끈 이 밤.
형들과 함께 교복 입고 함께 등교하는 기분 들고 좋네요.
표정은 좋은 것 같지 않은데요?
아, 힘들어가지고.
그냥.
저희도 아픔을 겪고 있는 청춘들이라 생각해서 저희와 함께 이겨나가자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습니다.
청순미하고 또 그런 밝은, 네, 청량미, 밝은 에너지에다가 저희가 지금까지 한 적 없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저희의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이런 많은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함께 공감하고 싶었어요.
청량미?
지금 강민이를 제외하고는 학교를 다 졸업을 했거든요.
그쵸.
단체로 교복을 맞춰 입고 있으니 같은 학교 학생이 된 것 같고 굉장히 기분이 색다릅니다. 안녕하세요. 베리베리 리더 동헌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베리베리에서 춤과 랩을 맡고 있는 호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베리베리의 아름다운 목소리 민찬입니다.
안녕하세요. 베리베리 리드 보컬 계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베리베리 메인 보컬 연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베리베리에서 댄스를 담당하고 있는 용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베리베리 막내 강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우선 저희 나이대의 청춘 하면 무한한 잠재력이 있다고 하는데 또 반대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불완전한 자기 자신의 모습이나 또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 때문에 많이 불안하기도 한 것 같습니다. 요즘 저희 베리베리를 비롯한 많은 분들이 이런 불안감 때문에 걱정도 많이 하시고 또 고민도 많으시고 소외감도 느끼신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시간들을 저희 베리베리가 함께 나누고 또 공감하는 과정을 통해서 함께 소외감을 극복하고 그리고 또 저희 베리베리의 팀 이름처럼 작게나마 저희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좋은 방향으로의 혁신이 일어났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2020년 저희 베리베리의 슬로건으로 Face It 이라는 주제를 설정하였습니다.
네, 이번 앨범은 또 앞에서 경림 선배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나 자신을 마주한다 라는 뜻이 있는데요. 또 저희 베리베리 멤버들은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각자 스스로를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면서 슬프고 힘들기도 한 저희 자신을 보게 되었는데요. 그런 마음들을 또 담은 앨범입니다.
이번 앨범에선 기존에 저희가 보여드렸었던 청량미, 밝은, 그리고 또 에너지 이런 모습들이 조금 더 단단해짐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춤 연습, 노래 연습뿐만 아니라 운동도 열심히 하면서 내면과 외면 모두 단단하게 만들었고요. 또 국내 팬분들뿐만 아니라 해외 팬분들을 만나뵐 기회도 많았었는데 이렇게 팬분들께 너무 얻은 활력들이 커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쵸.
또 저희 앨범 컨셉이 Face Me인 만큼 베리베리의 멤버로서 그동안 활동해온 모습들을 좀 돌아보기도 하고 이번 앨범을 비롯해서 앞으로 저희 베리베리가 어떤 모습을 보여드릴까 멤버들과 의견도 많이 나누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맞아요.
저희 베리베리 멤버들뿐만 아니라 친구들이나 팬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청춘은 아름다운 점들도 많지만 힘들고 어려운 점도 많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청춘은 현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저희 Face Me가 이제 대중분들과 저희 베리베리가 만들어갈 첫 번째 스토리인 만큼 함께 공감하고 위로하며 이렇게 좀 이렇게 진행하고 싶었는데, 그래서 힘든 점들이 저희 베리베리 멤버들도 정말 많아서 또 함께 공감하며 위로할 수 있는 그런 공감대가 형성되는 것 같아서.
맞아요.
계현이가 말했듯이 아무래도 연습생 생활 때는 또 이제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항상 있고 데뷔하고 나서는 저희 앨범이 나올 때마다 정말 제대로 된 저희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지 또 대중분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을지에 대한 걱정이 항상 있었거든요.
그쵸.
또한 어린 나이에 친구들이 이제 가족과 떨어져서 지내는 멤버들도 있고 정말 멤버 개개인의 걱정과 그룹의 고민들이 공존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앨범을 만들면서 하나하나 이루어가고 있다는 생각도 많이 들어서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이 앨범을 통해서 많이 나누고 싶었어요.
저희가 뮤비와 트레일러 촬영을 위해서 저랑 민찬이 형이랑 호영이 형이랑 학교를 방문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졸업한 지 한 2, 3년 정도 됐는데 오랜만에 가는 학교라서 되게 설렜고 추억도 새록새록 이렇게 돋아서 되게 기분 좋았습니다.
이번 뮤직비디오를 찍으면서 제가 굉장히 많이 뛰었는데요. 가끔은 저도 제 자신이 좀 불안한 감정을 느낄 때가 많았었는데 이제 그때를 떠올리면서 뭔가 불안한 제 자신에게서 도망가는 듯한 그런 장면을 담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Laid Back 뮤직비디오 본편에서는 얼굴들이 겹치는 장면들이 나오는데요. 그 부분에서 multiple ego라는 거를 표현해봤습니다. 기쁘고 슬프고 모든 순간에 나를 받아들이고 나 자신을 마주한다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네, 이 포토라는 곡은 또 Face It 캠페인의 서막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런 시작을 알리는 곡입니다.
지금 나오고 있죠. 네, 우리 연호 씨가 또 소개를 잘해주셨는데 시작을 알리는 곡.
Laid Back이라는 단어 뜻 자체가 또 긴장을 풀다, 마음을 편안하게 갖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또 그 의미대로 이제 두려워하지 말고 더 솔직하게 진짜 내 안에 진짜 나를 마주하자 라는 의미를 또 담은 곡입니다.
좋네요.
지금 근데 사실 이렇게 듣는 것도 좋지만 우리가 또 아무래도 라이브로 들어야 진짜 그 곡의 느낌을 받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계현 씨, 한 소절만 좀 부탁해도 되겠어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불러보겠습니다.
네.
좀 더 솔직해진 너와 날 원해. 긴 어둠 속에 터지듯 피어난 Your broken heart 날 이끈 이 밤.
와, 역시 라이브로 들었을 때 그 감동이 예, 어마어마하네요 정말.
네.
너무 좋았어요.
Show me your face, lay back, lay back, ready or not.
네.
제목부터 뭔가 행복한 느낌이 들듯이 이 노래는 팬송입니다. 네, 저희 팬클럽 이름인 베러와 또 이제 모든 파라다이스를 합쳐서 만든 합성어이고요. 베러분들과 함께하는 모든 곳이 파라다이스라는 의미를 담았어요. 저희가 직접 작사와 작곡에 참여하면서 진짜로 저희 팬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를 진솔하게 담아봤습니다.
Thank You Next라는 제목으로 이제 다음 앨범에 대한 스포를 주는 트랙인데 이 곡이 바로 지난 앨범 Very Chill의 Thank You Next 곡이었습니다. 팬분들께서도 들으면 되게 반가워하실 것 같고 반응이 아주 기대가 되는 곡입니다.
커튼콜은 함께하는 이제 모든 모습들을 무대 위에 특별한 장면으로 비유한 가사가 정말 인상적인 곡인데요. 네, 아무래도 무대 위에서 느끼는 감정들이 되게 표현된 만큼 공감 가는 구절이 많은 곡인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팬분들 생각도 많이 나는 곡입니다.
네, 연호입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함께 하는 순간들을 기억하자는 내용이고요. 또 베리베리만의 특별한 겨울 위로 힐링송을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무대 시작하기 전에는 대기실에서 오랜만에 컴백을 하는 거라 굉장히 떨렸었는데 사실 그것보다도 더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빨리 무대에 올라와서 저희가 준비한 퍼포먼스랑 춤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네, 호영 씨.
무대 마치고 다들 엄청 긴장했겠지만 그래도 연습한 대로 잘해준 것 같아서 너무 자랑스러웠고 또 연습한 만큼의 퀄리티가 나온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
맞아요.
지금 강민이를 제외하고는 학교를 다 졸업을 했거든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촬영 이외에는 교복을 입을 일이 거의 없었는데 이렇게 기회가 돼서 단체로 교복을 맞춰 입고 있으니 같은 학교 학생이 된 것 같고 굉장히 기분이 색다릅니다.
저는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긴 한데 이제 또 방학이거든요, 학교가.
그렇죠.
그래서 지금 교복을 안 입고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또 이렇게 형들과 함께 교복 입고 함께 등교하는 기분 들고 좋네요. <laughs>
표정은 좋은 것 같지 않은데요?
아, 힘들어가지고.
그죠?
<laughs> 네, 좋죠.
정말 좋은 거죠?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우선 저희 이번 FACEME, 나를 마주하는 시간이라는 컨셉에 맞게 저희가 앨범을 열자마자 나를 마주할 수 있는 그런 칸을 마련해 뒀어요. 그래서 저희 베리베리와 같이 그런 시간들을 마주하고 또 어떤 행복한 시간에 나든 불안한 시간에 나든 또 이런 순간들을 함께 만들어 나가고 그런 순간들에 자신을 더 잘 받아들이자라는 의미에서 팬 여러분들도 각자를 돌아보는 이런 저희 같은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서 그런 의도로 그런 페이지를 구성을 했습니다.
저는 일단 저희와 함께 청춘을 나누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잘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모든 분들이 저희와 함께 항상 도전을 하고 있잖아요. 그 도전의 과정 속에서 실패를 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고 슬플 수도 있고 기쁠 수도 있지만 그 모든 순간은 항상 여러분은 잘하고 있고, 그러니까 의심 없이 항상 자신을 믿고 끝까지 갔으면 하는 바람이 크고 항상 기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 순간들을 모두가 힘들지만 그 순간들을 기쁘게 보내면 언젠가는 이루어질 거라 생각하고 또 저희도 그렇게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대답 안에 너무나 강민 씨가 보이네요.
감사합니다.
네, 도전은 참 값진 거죠. 의미가 있고.
네.
저희도 아픔을 겪고 있는 청춘들이라 생각해서 저희와 함께 이겨나가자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습니다.
일단 저희가 청량하고 밝은 모습을 지난번 앨범들에서 되게 많이 보여드렸는데요. 일단 그 청량과 그 밝은 모습을 또 바탕으로 저희가 그 위에 또 이런 성숙미 그리고 이 세련미를 좀 더 더해서 이런 컨셉으로 저희의 심플하고 파워풀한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또 무궁무진하겠어요.
네,
네.
저 사실
맞습니다.
네.
청춘, 청순미하고 또 그런 밝은, 네, 청량미, 밝은 에너지에다가 저희가 지금까지 한 적 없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저희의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또 많은 색깔을 함께 하면서 뭐 이것도 기쁘고 저건 또 뭐 어둡고 이런 많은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함께 공감하고 싶었어요.
청량미. 예.
네, 아니요. 일단 너무 좋은 질문 <laughs> 감사드리고요.
네.
네, 연호입니다.
연호 씨.
일단 저희가 작년 1월 9일에 또 데뷔를 해서 이렇게 1주년을 앞두고 있는데요. 또 함께 해준 우리 베러 팬분들이 너무 정말 감사드리고, 그다음에 우리 베리베리 멤버들도 1년 동안 열심히 또 같이 달려준 것 같아서 너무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네.
그다음에 또 저희가 1년 동안 또 이렇게 해외도 가보고 또 이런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민찬입니다. 아무래도 가장 눈에 띄는 성장은 가장 나이가 어린 강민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막내가.
네.
네.
감사합니다.
사실 강민이가 저희 첫 번째 앨범이었던 불로족 활동에서는 이제 좀 많이 부끄러워하는 부분이 많았어요. 이제 뭐 애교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이제 멘트를 한다든지 하는 부분에 있어서 뭔가 쑥스럽고 살짝 부끄러움이
아,
네.
많았었는데 지금 강민이는 전혀 그런 모습이 없어졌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진짜 놀랄만한 아주 성장을
네. 네. 성장이.
변화, 성장.
보여줬습니다. 예.
맞습니다.
애교 왕이죠 이제.
그렇죠.
이제는 베리베리 공식 애교왕입니다.
네.
제가 부탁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이런 식으로 우리 또 멤버분들이 너무나 또 막 인정을 하고 애교 왕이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이거 뭐 내가 부탁드리고 싶지 않아도.
아유, 그쵸. 한번 가야죠. 아유, 네.
강민 씨, 자 마무리. 오늘 정말 감사드린다고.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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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끝이에요?
네.
정말로요? 왕인데.
성장했는데?
네.
성장했는데 성장한 모습을 보여줘야죠.
애교왕인데.
이렇게 성장을 했군요.
네.
<laughs>
네, 리더 동헌입니다. 오늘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또 춥고 비도 많이 왔는데 먼 길 와주신 기자님들께 우선 정말 감사드린다고 전하고 싶었어요. 네, 저희 베리베리의 새 앨범 관심 갖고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컴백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 이제 정말 시작인데 모든 활동, 모든 순간에 최선을 다해서 좋은 무대, 멋진 모습 보여드릴 테니 앞으로 계속 예쁘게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